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을 소개하는 ToshiGuide입니다. 저는 지금은 부산에 왔습니다. 제가 부산에 온 이유는 와보이소 부산이 주최하는 한일 교류회에 참여하기 때문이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방문한 행사는 부산에서 일본의 축제를 체험할 수 있는 와보이소 마쓰리 2024분입니다. 주최는 부산사랑님으로 부산의 매력적인 장소나 가게의 정보를 발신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 행사는 2024년 8월 24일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일본의 전통놀이인 사적, 요요낚시, 그리고 스테이지를 사용한 멋진 이벤트나 유명 유튜버에 의한 관객을 포함한 즐거운 이벤트 등 아이부터 어른까지 즐길 수 있는 매우 훌륭한 내용이었습니다. 매우 즐거운 이벤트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 분위기를 동영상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시작입니다. 오랜만에 강효씨를 만났습니다. 구독자 15만 명이 넘는 인기 유튜버입니다. 2024년 5월에 일본 나고야에서 강효씨의 팬미팅에 참석해서 만난 이후입니다. 그때의 모습은 다른 동영상으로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이 쓰이는 분은 꼭 봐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계속 뵙고 싶었던 유스뿅씨도 만났습니다. 그는 와보이소 마쓰리의 멤버 중 한 명으로 오늘은 카메라맨이라고 합니다. 강효씨는 이 행사의 주역이었고 행사 중에는 매우 바쁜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강효씨 황 대표로서 강효씨가 진행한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빙고 대회입니다. 경품에는 일본과 한국의 왕복 페리 티켓이나 일본인이 좋아하는 도요코인 호텔 할인권 등 멋진 경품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반 빙고와는 달리 무려 강효씨가 점한 번호가 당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참가자는 강효씨에게 자신의 번호를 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유감스럽게도 저는 당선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무려 제 친구가 일본과 한국의 왕복 페리 티켓을 당첨했어요. 너무 부러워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부디 즐거운 일본 여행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수박 쪼개기입니다. 준비한 수박을 눈가리기를 한 도전자가 주위의 목소리만 믿고 손에 쥔 막대기로 쪼개는 놀이입니다. 강효씨는 팬서비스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역에 명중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2인 하오리입니다. 2인 하오리는 소매에 손을 대지 않고 하오리를 입은 사람의 뒤에서 다른 한 사람이 하오리 안에 들어가 소매에 손을 대어 앞사람에게 물건을 먹이는 재주를 말합니다. 뒤에서 아이가 열심히 강효씨에게 바나나를 먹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상대가 강접으로 지고 말았습니다만 매우 좋은 승부였습니다. 마지막은 인기 유튜버끼리 팀대항전 대결입니다. 상대는 구독자 65만이 넘는 인기 유튜버 유이뿅씨입니다. 먼저 일본의 고전적 게임인 뿅망치 게임입니다.
이긴 쪽은 망치로 상대를 때리고 진 쪽은 헬멧으로 그것을 방지합니다. 잘못해서 상대를 때리거나 공격을 막지 못하면 지는 것입니다. 아주 좋은 승부였습니다. 다음은 연상 게임입니다. 첫 번째 아이만 제목을 보고 그것을 팀에 연상시키고 마지막 유튜버가 대답하는 게임입니다. 두 팀 다 마치고 특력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해장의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티켓은 1회 3,000원이고 6장 묶음으로 15,000원입니다. 세상에, 강효씨가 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사적을 했습니다. 한국인 친구들은 군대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잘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서툴러서 한 번도 과녁에 맞히지 못했습니다. 스태프분은 매우 상냥하고 슬퍼하는 저에게 참가상으로 과자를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요요 낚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물에 뜬 풍선을 낚싯바늘로 들어 올리는 일본 축제의 단골 놀이입니다. 물속의 요요는 움직이기 때문에 의외로 어렵습니다. 저는 일본 과자 캐릭터의 요요를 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달고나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인기 드라마인 오징어 게임으로 인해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게임입니다. 압정의 끝을 사용하여 틀 안에 있는 과자를 잘라냅니다. 세 종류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만 상상 이상으로 어렵고 저는 모두 실패해버렸습니다. 만약 오징어 게임의 세계라면 저는 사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자 잡기입니다. 일본 과자를 장난감을 사용해서 딱 한 번만 집을 수 있습니다. 그리운 일본 과자를 많이 잡을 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자주 먹던 과자로 당시를 떠올리며 힐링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행사장에서는 소혜가 미사코 씨의 습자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일본에는 습자 문화가 있고 초등학생 수업에도 있었습니다. 큰 화지에 호기하게 습자를 하는 모습은 압권이었습니다. 쓰여진 글자는 마쓰리로 바로 이 행사를 상징하는 글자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복을 뿌리다라는 것을 따서 과자를 나눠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대인기 유튜버분들이나 이 이벤트를 주최한 단체의 분들로부터 많은 일본의 과자를 나눠받았습니다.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체 대표님으로부터 폐회 인사가 있었습니다. 정말 멋진 모임을 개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행사는 순수하게 즐거웠던 것은 물론이지만 뿐만 아니라 일본과 한국의 우호의 각으로 이어지는 멋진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한국으로 가길 잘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기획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보이소 부산의 일본 축제는 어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공유해주세요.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